커피 줄까 하고 저쪽 가지 뭐. 그러면 어떻게 연결할까? 여기서도 다시 보이는데 이렇게 둘러보면서 어, 어, 커피 줄까요? 어, 어떻게 어, 슬픈 사랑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그 단순한 마음 하나 가지고 기획을 했어요. 그리고 그 슬픈 사랑을 그리려다 보니까 도시 중심보다는 지방 중심이 날 것 같아서 locality 있는 장소로 이렇게 해갖고 기획을 했죠. 일단 기쁘죠, 뭐. <laughs> 기쁘죠. 저는 뭐 촬영 현장에만 계속 그냥 어, 거의 뭐 이십사 시간 풀가동을 하는데 있어서 잘 모르는데 하루 정도 이제 서울에 오거든요. 와서 이제 뭐 주변 사람들 이렇게 만나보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들 이렇게 반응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드라마가 이렇게 관심들이 많나 하고 저 자신이 굉장히 놀라는데, 어쨌든 뭐 티비 연출하면서 시청률 높고 관심을 많이 받는 거는 대단히 기쁜 일이죠. 예. 특별히 노력하는 거가 아니고 제가 이를테면은 뭐 이십 대 애들하고 얘기하면 그네들이 좋아하는 게 좋아하고, 전 사십 대지만은 제 친구들 이렇게 만나면 다 노땅 같고 <laughs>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항상 그 뭐랄까 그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영상 이미지를 좀 중시해요. 그래서 어 뭐 어디 다닐 때도 항상 이제 시각적인 어떤 그런 걸 많이 보게 되면은 해외여행도 이제 많이 다니는데 여행 같은 데 가거나 그런 데서 일단 공간적이고 시각적인 측면을 먼저 발상을 한 다음에 거기서 어, 이를테면은 직업을 선택하고 이런 경우가 많죠. 애초에는 의사였는데, 손승원이 직업이 의사였는데 그냥 그 장소가 좋아서 확 바꿨죠. 그래서 미대 교수, 강사하고 미술하는 걸로 바꾸고, 그리고 뭐 이를테면 뭐 원빈 같은 경우도 시각적인 측면에 집중하다 보니까 직업도 자꾸 그쪽으로 맞게 돼요. 그래서 미대 동창을 해갖고 그 안에 미술적인 측면을 자꾸 늘려다 보니까 다른 의사나 뭐 딱딱한 쪽에 그런 직업을 하면 그런 걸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쪽으로 이렇게 많이 직업을 선택하게 돼요. 예.
어, 사랑은 아름답다. 굳이 얘기한다면 아, 아름다운 사랑, 사랑은 아름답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드라마 하면서도 사랑하고 싶은 마음을 들게끔 하는 그런 표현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죠. 예. 예, 가을동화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 뭐 많이 남지는 않았지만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좋은 드라마로 끝까지 남을 수 있도록 연출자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쑥스럽다. <laughs>